어?
돈 버는 게 생계형이에요? 자아실현하려고 하는 거예요?
요새는 생계형은 거의 없지?
다 자아실현하려고 그러면. 지금 자아실현들 하고 계시는 건데 지금 어떻게?
자아실현. 여기 젊은 친구들은 생계형인데 나이가 들면 자아실현형으로 가야지.
그렇지, 생계형. 자아실현형 해야죠. 바로 그겁니다.
응.
생계형인지 자아실현형인지 지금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나 생계형인지 자아실현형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좋아.
요거만 테스트 해보면 알아.
응?
일요일날 저녁에 뒷목이 뻣뻣하면 생계형이에요. 가슴이 답답해. 근데 이게 생계형 경제활동이 나쁜 건 아닌데 생계형 경제활동은 솔직히 말하면 20년 이상 하면 더 못합니다. 20년 이상 하고도 더 생계형 경제활동을 하면 몸에 병이 나는 거예요.
응? 아, 진짜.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50대 중반까지는 생계형 경제활동 어쩔 수 없지 했다 그러면 50대 중반 이후부터 70세까지 15년은 돈을 조금 버는 한이 있더라도
응? 응. 응?
자아실현형 경제활동을 해야 돼요.